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의 성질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의 합, 이것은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몇 도다? 180도이다. 이것은 뭐 초등학교 때 다 배운 것이죠. 삼각형 ABC에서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 이렇게 합한 것은 180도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게 180도가 나오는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자, 각 A가 이것인데 이것과 바로 이 ACE, 각 ACE가 어떤 각입니까? 바로 이 각이죠. 이것은 각 A와 엇각이죠. 그래서 같은 각입니다. 이렇게 엇각으로 같고요. 그 다음에 각 ECD를 봅시다. 자, 요것은 각 B와 같겠죠? 요것은 어떤 각으로 같아요? 동위각으로 같겠죠? 동위각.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각은 A에 속하는 거고요. 이 각은 B에 해당하는 각이죠. 그리고 이 각은 뭐죠? C죠. 그러니까 각 삼각형 ABC를 합한 값이 이렇게 보니까 평각이네요. 그래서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는 몇 도다? 180도다. 이게 평각일 때 180도라고 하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음은 삼각형 ABC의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임을 보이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으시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의 꼭지점 A를 지나고 변 BC와 평행한 직선 DE를 그으면 D를 그었습니다. 이렇게 DE와 BC가 평행한 것이죠. BC가 평행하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각 B는 이 각인데 어떤 거하고 엇각이냐면 DAB, BAD와 평행이 엇각이다. BAD와 엇각이다. 또 각 C는 이것이죠. 자, 이 각 C는 각 EAC와 엇각이다. 이거하고 엇각이죠. 이렇게.
자, 그러니까 삼각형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각 A, 각 A는 이걸 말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진한 걸로 이게 바로 각 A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이 바로 각 B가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각 C가 되는 거예요. 엇각이니까요. 어때요? 여기다가 각 B를 합쳐야 되는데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것은 모두 합쳐서 평각이 되는 거죠. 삼각형의 세 내각, 요거, 요거, 요걸 합치면은요, 모두 합쳐서 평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80도가 되겠다. 이렇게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예제 2번 하겠습니다. 예제 2번. 자, 각 X의 크기를 구하는 겁니다. 각 X의 크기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1번. 자, 여기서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라고 했으니까 x 더하기 65 더하기 70 이것이 180이 되어야 하겠다. 그러면 자, 각 x의 크기는 몇 도? 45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죠. 자, 2번도 역시 마찬가지로다가요. X 더하기 100 더하기 60 이게 180도가 되어야 된다 그랬죠? 자, 그러면 x는 몇 도가 되어야 되느냐? 20도가 되면 되겠다. 이렇게 되겠죠? 자, 3번도요. 55도 더하기 요건 90도입니다. 90도 더하기 x가 180도가 되어야겠다. 그러면 x는 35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죠. 자, 다음. 자, 두 번째 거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삼각형의 한 외각의 크기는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 여기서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 여기 한 외각이잖아요. 이게 이것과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은 A와 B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를 합한 것이 바로 다른 한 외각의 크기와 이웃하지 않은 한 외각의 크기와 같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식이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를 알아두면 되겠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나오는지 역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A하고 각 ACE 자, 이거하고 각 A하고 같은데 뭐로 같아요? 엇각이죠. 이것도. 자, 서로 엇갈려 있죠. 이 각과 이 각이. 그래서 같은 겁니다. 자, 다음에 각 ECD 이거예요. 각 ECD 이거하고는요, 각 B가 같아요. 어떤 뭐로 같아요? 같은 위치죠? 동위각으로 같아요. 자, 그러므로 이 동그라미하고 세모를 합친 것이 바로 여기 있는 거하고 이 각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각 A하고 각 B를 합한 값이 각 ACD하고 똑같다. 그런 얘기죠. 자, 이제 어떤 연관이 되었는지를 이제 알겠죠. 자, 예제 1번 하겠습니다. 자, 각 X 구하기. 여기서도 30도하고 45도하고 합치니까 이게 바로 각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75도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2번은요. 여기 있는 각을 구해야 됩니다. 이 각. 자, 이 각은 어떻게 구해요? 180에서 130을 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50도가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니까 X의 크기는 50도 더하기 60도 하니까 110도가 되겠다. 그래서 X는 110도. 자, 3번입니다. 3번은 X하고 65하고 합친 것이 몇 도가 된다? 115도가 되면 되겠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니까 이건 X는 몇 도다? 50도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2번. 자, 오른쪽 그림에서 1번 각 X의 크기 구하기. 각 X를 구하는데요. 그냥 구하기는 좀 힘들고, 그러니까 자, 두 내각의 크기를 합한 것은 다른 이웃하지 않는 한 외곽의 크기와 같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자, 이 삼각형에서요. X하고 35를 합한 값이 바로 95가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X는 몇 도가 된다? 60도가 되겠다. 다음에 각 Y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여기서 구해 봅시다. 그러니까 각 Y하고 30도를 합치면 95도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각 Y는 몇 도가 되겠다? 65도가 되겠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내각의 크기를 합한 값은 두 내각을 합한 값은 이웃하지 않는 다른 외곽의 크기와 같다라는 것 꼭 이해를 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